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이재명 지사 관련된 검찰과 언론의 움직임을 보고 있으면 약간 피식 웃음이 난다고 해야 되나? 제가 이제 너무 늙었나 봐요. 뭘 하려는지가 다 보여. <laughs> 너무 패턴이 똑같다 보니까 진짜 얘네들도 빨리 좀 새로운 것 좀 개발해야지. 이거 국민을 개돼지로 보는 것도 아니고 진짜 이거는 좀 너무 너무 노골적인 것 같아. 근데 검찰만 봐도 지금 성남시 압수수색을 나섰잖아요. 이리고 대대적으로 언론에 보도합니다. 그리고 언론들은 이재명 뭐 턱끈 삐까지 추격, 뭐 이재명 나오나 막 이러면서 예 진짜 막 불을 지피고 난리가 났어요. 사건은 너무 단순해요. 돈을 받은 사람, 돈을 준 사람, 돈을 투자한 사람들이 다 나왔잖아요. 돈을 추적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너무 뻔하거든요. 여기다가 억지로 이재명을 끼워 맞추다 보니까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언론이 계속 부추겨주고 있는 거거든. 그냥 실체 없이 연기만 계속 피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뻔한 사건을 왜 검찰은 지금 이걸 이런 식으로 끌고 가고 있을까? 중요한 누군가를 감춰주려고 하는 걸까? 저는 이 검찰이 결국 윤석열의 검찰이나 김오수의 검찰이나 검찰이라고 하는 이, 이, 이 정치검찰의 본질은 하나도 바뀔 수가 없다. 미래 권력에 줄을 대고 거기에 올인하고 그 올인을 했을 때 곽상도만큼 최재경, 이인규, 윤석열만큼 엄청난 큰 이 권력과 돈이 들어오는데 세상 모든 것을 갖는데 어떻게 그걸 포기하겠습니까? 지금 이재명 수사를 하면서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는 검찰들은 다음의 권력이 국짐당에 넘어갈 것이고 이, 윤석열이 될 거라고 희망을 품고 여기에 올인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주식에 베팅을 하듯이 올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해서 그 올인한 것이 성공했을 때 자기한테 어떤 것이 떨어질 거라는 거는 자기의 선배들이 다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길을 따라가고 있는 검사가 어떻게 곽상도나 최재경이나 박영수나 윤석열을 수사를 하겠습니까? 자기가 가야 될 길인데. 답답하죠. 지금 언론의 움직임은 뭐 더더욱 노골적이에요. 지금 언론은 거의 선거 개입을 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재명 지사가 최종 후보가 되고 나서 이낙연이 며칠간 시간을 끌면서 컨벤션 효과에 바람을 다 빼버려요. 김을 다 빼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언론이 이제 등장을 하는데 지금 그러고 나서 국짐당의 이제 그 경선이 시작됩니다. 그럼 얘네들은 한 달간 시간을 끌어서 어쨌든 이재명의 지지율이 차단하는 걸 막, 올 상승하는 걸 막아야 되는 상황이거든. 왜냐? 이재명 지사의 지지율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거를 이낙연이 그 컨벤션 효과를 다 죽여버린 거예요. 그러고 나서 지금 언론이 나서서 이제 이낙연이 승복을 하고 나니까 언론이 나서서 진짜 난리가 난 겁니다. 지금 언론의 헤드라인을 보고 있으면은 이거는 이재명의 대세론을 차단하겠다라고 하는 그 목적 하나 외에는 보이는 게 없어요. 오죽했으면 이제 김종인까지 등장을 합니다. 이재명한테 제일 껄끄러운 상대는 윤석열이다. 이낙연 지지자 칠십, 팔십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는 이재명 절대 안 찍는다. 이재명의 대세론을 차단해버리는 거예요. 지금 와이티엔은 이재명 박스권에 갇혔다라고 얘기합니다. <laughs> 알아서 박스권에 갇혀줘. 그러면서 윤석열과 이재명, 뭐 홍준표 이재명을 예, 뭐 박빙의 차가 있는 그 여론조사들을 막 띄워줘요. 그렇게 해서 마치 굉장히 박빙인 것처럼. 그리고 이, 이 여론조사 가지고 장난친 거의 백미는 이 오마이뉴스와 리얼미터죠. 이낙연 지지자의 사십삼 퍼센트는 저 윤석열 찍을 거라. 구라라는 걸 알면서도 이런 기사를 쓴 목적은 뻔한 거예요. 이재명의 대세론을 차단하고 이재명의 지지율이 윤석열이나 홍준표로 너무 앞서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얘네는 최대한 이걸 차단하고 있는 거거든. 검찰도 거기에 맞춰서 이제 화력을 이재명한테 쏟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모든 언론의 이 헤드라인을 보고 있으면은 그 목표는 이재명의 대세론 차단이에요. 대세론 차단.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했잖아요. 민주당은 지금 이 검찰, 이 다음 미래 권력에 이 줄을 대고 있는 이 검찰과 지금 예 다시 또 새로운 이 권력을 창출해서 새로운 힘을 키우려고 하는 이 언론, 보수 진보를 가리지 않고 이재명 대세론 차단에 나서고 있는 이 언론의 그 의도를 간파해야만 이겨나갈 수 있을 텐데, 언론에 끽소리도 못하고 몸싸움도 안 하고 있으면서 이 민주당이 과연 윤석, 그 이재명 지사를 같이 끌고 이 대선이라고 하는 이, 이 진짜 풍랑의 바다를 건널 수 있을지 심히 걱정됩니다. 그리고 이것의 이 구도를 뻔히 알면서 검찰과 언론을 건드리지도 못하고 이대로 시간 끌면서 온 민주당은 만시지탄을 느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이재명 정부가 들어섰을 때 가장 먼저 손을 봐야 될 게 검찰과 언론이에요. 지금 이건 너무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 법원이죠. 예, 어저께 뉴스 중에 가장 이제 뭐 강력했던 뉴스는 윤석열이 검찰총장 징계 정직 이 개월 징계가 적합하다라고 하는 행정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laughs> 사람들이 와, 야 법원에서 이것도 아니? 예, 법원이 워낙 삽질을 많이 했고 특히 행정법원이 삽질의 거의 대망이잖아요. 갑자기 진짜 이런 대단한 판결이 나와주니까는 와, 그래도 어필군맨이 있다고 한두 명은 그래도 판사들이 제대로 정정심 박힌 판사가 있긴 하구나.
정말 저런 판사를 만났다라고 하면 지금 이러한 현실을 우리는 부딪히고 있을까? 십 개월 있다가 완전히 뒤집어질 이 판결을 판사들이 두 번씩이나 가처분을 인용해주면서 윤석열을 심폐소생술을 해주고 다 죽어가는 윤석열을 살려주면서 기사회생까지 시켜줘가지고 지금 윤석열의 지금 현재를 만들어준 게 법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거든요. 그리고 그 판단을 했던 판사들은 어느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다라는 거. 참 만시지탄이죠. 근데 저는 이 뉴스를 보면서 뭐 다양한 해석들을 하죠. 이 저, 저, 저 윤석열의 뻔뻔함. 저 자기를 탄압하고 자기는 공정과 상식이고 법과 원칙을 따르는데 자기 정부에 대한 수사를 한다는 이유만으로 나를 탄압하고 한동훈을 탄압하고 하면서 온갖 프레임을 만들어서 윤석열을 거짓 영웅을 만들고 어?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자기에 대한 음해라고 하면서 장모고 와이프고 자기에 대한 모든 의혹들을 다 예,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면서 나왔는데 막상 그 근거가 됐던 것들이 다 거짓이었고 사실상 범죄라는 것들이 밝혀졌는데도 이 사람 반응이 너무 웃기잖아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은 언론들은 뭡니까? 그때 당시에 언론들을 보면은 진짜 거의 무서울 정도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 진짜 너무너무 무서울 정도예요. 뭐 인민재판하냐, 추미애가 윤석열 뭐, 뭐 한다. 정말 이 진중권부터 조중동 장난이 아닙니다. 중앙일보, 동아일보 기사들을 보고 있으면. 근데, 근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윤석열의 징계가 적합하고 면직에도 해당될 만큼의 중한 범죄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 추미애를 끌어내린 건 저쪽도 있지만은 우리 쪽에서 적극적으로 다 끌어내렸잖아요. 우리 쪽 사람들이. 경선 과정에서 추미애 장관이 여러 명 폭로했습니다. 이낙연이 나 해임 건의했다. 김종민이 앞에서는 검찰개혁 얘기하면서 뒤에서는 추미애 장관 그, 제발 이 윤석열 징계하는 것 좀 말려라고, 추미애 장관 좀 말려달라고 하고 다녔다. 심지어 자기한테 이낙연 뭐 하면서 청탁까지 하고, 홍영표는 아예 장관 그만하지? 예, 이런 것들이 쏟아져 나왔었죠. 근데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는 그 과거를 한번 복귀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럼 그 당시에 우리는 무엇을 했는가? 십일월 말에 추미애 장관이 이제 언론 기자회견을 하죠. 욕먹어오면서 그것도.
법무부는 검찰총장에 대한 여러 비위 혐의에 대해서 직접 감찰을 진행하였고 그 결과 검찰총장의 심각하고 중대한 비위 혐의를 다수 확인하였습니다. 무거운 심정으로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 청구 및 직무 배제 조치를 국민들에게 보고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라고, 예, 진짜 그 징계 청구를 하면서 직무 배제가 들어가면서 이제 그다음부터 대한민국은 한 달간 진짜 거대한 이제 소용돌이가 됩니다. 근데 그러고 나자마자 이제 윤석열은 난리가 났고 언론들은 난리가 났었죠. 먼저 뭐 추미애 장관이 뭐 윤석열 찍어내기를 한다면서 진짜 뭐 나, 난리가 났었어요. 근데 그 와중에 민주당에 있는 사람들이 나서서 무슨 짓을 했느냐. 추미애, 윤석열 나가라, 동시에. 말은 동시에 나가라지만 사실 추미애 자르는 거였거든요. 여러분들 기, 기사를 한번, 한번 저랑 한번 따라가 보시죠. 이상민이 나옵니다. 추미애, 윤석열 지긋지긋해 동반사퇴해라. 유인태가 장난이 아니었죠. 추미애 정권에 부담됐다. 윤석열, 추미애 두 고집 아무도 못 말려. 인사 조치해라. 추미애가 소설 쓰시네 할 때부터 불길했다. 당분간 쉬어라. 정세균은 문재인 대통령에게 추미애 윤석열 동반사퇴를 거론하고 추미애 장관하고 무슨 뭐 차 한잔 마신다고 하면서 그러고 나서 기자들한테 추미애 사퇴한다고 예, 쫙 뿌리죠. 추미애 윤석열 사퇴 동반 사퇴 누가 국민을 더 사랑하는지 지켜봐라 하면서 마치 이렇게 뭐 이것도 아닌 저것도 아닌 뭐 이상한 말을 해요. 이광재는. 윤석열 잡는 매란이 추미애 출마, 추미애 출마 자숙할 때 아니냐? 심지어 추미애 장관이 대선 출마할 때도 유인태나 이광재는 이광재 누가 추미애 막냐 걱정스럽다. 똑같이 등장해요. 추미애에 대해서. 그리고 그 당시에 홍영표가 갑자기 동아일보랑 인터뷰하죠. 검찰개혁은 꼭 추미애만 할 수 있는 거 아니다. 다른 사람에게 맡겨도 된다. 박범계한테 갈 수 있다라는 걸 암시합니다. 조응천이 나서죠. 윤석열 배제하면 정의가 바로 서냐. 네가 검찰 개혁을 다 막았다 하면서 추미애 장관을 들이받아요. 조응천이. 정성호는 추미애한테 정도껏 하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둘이 다 지나가라고. 근데 여러분 기사를 순, 시간 순으로 쫙 보면 굉장히 되게 약간 소름 끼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십이월 초입니다. 김해영이 나서요, 여러분. 김해영이 뭐라고 하냐. 추미애 장관이 오히려 검찰개혁을 어렵게 하는 거 아니야? 노영민 실장을 포함해서 청와대 참모들은 대통령을 제대로 보좌하고 있는지 잘, 제 보좌하고 있기는 해? 하면서 노영민 실장을 겨누거든요.
근데 여러분, 삼 주 있다가 노영민 실장은 그 청와대 참모 네 명이 일괄 사퇴를 해요. 바로 그 전에 이제 이 개월 징계하는 물 건너 가죠. 그리고 삼 일인가 있다가 이낙연이 갑자기 일월 일일 날 사면론을 들고 나와요. 그 과정을 보시면 대통령도 매기는 거야. 대통령의 힘이 완전히 빠지고 대통령을 레임덕으로 만들고 청와대 참모진들이 나오면서 대통령 팔다리를 다 자기들 스스로 자르고 나가는 거예요. 마치 개각을 한다라고 언론에다가 그 플레이를 하고. 한마디로 대통령을 혼내주고 있는 거죠. 그러고 나서 추미애, 예, 대통령은 예, 추미애 장관의 이제 그걸 받습니다. 사표를 수리합니다. 이게 일월이에요. 대통령도 날리고 대통령도 혼내주고 추미애도 날리고 일타상피를 친 거예요. 그러면서 갑자기 검찰개혁은 뒤로 넘어가고 사면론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프레임을 완전히 전환을 해요. 대통령의 레임덕을 만들고 추미애 장관을 사퇴시키고 검찰개혁은 뒤로 빼고 검찰개혁 하겠다 막 특위 만들고 막 하면서 또 시간 끌고 사면론 하면서 모든 그 윤석열에 대한 그런 분노를 다시 자기가 다 욕받이 무녀처럼 이낙연이 받아내요. 이게 다 민주당 안에 있는 이 수박과 섀도우들이 함께 움직인 거예요. 십이월 초부터. 윤석열 징계안이 나왔을 때부터. 조직적으로 움직였다고 밖에는 생각이 안 돼요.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보면은. 십이월에서 일월 동안 동안에 저 움직였던 이 민주당의 수박들의 움직임을 보면. 그러니까 소름이 끼쳐요. 저는 이 와중에 저들의 저 사악함을 뚫고 대통령을 믿고 국민을 믿고 오로지 앞을 보면서 윤석열 징계안을 통과시킬 수 있게 최선을 다했던 전 추미애 장관에게 정말 존경과 감사와 찬탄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